호호호, 박사님, 나는요 픽픽이 나도 알록달록한 집에 살고 싶어. 우와, 저기 예쁜 블럭들이 있네. 박사님, 저도 예쁜 블럭으로 멋지고 예쁜 집을 만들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 오늘 에그 박사가 픽픽이의 소원대로 블럭으로 예쁜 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에그 박사가 픽픽이 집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엄청 많은 블럭을 더 준비했습니다. 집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Let's go 퐁! 준비물은요, 가장 중요한 게 일단은 짜자잔! 바닥을 받칠 수 있는 이거 받침, 이 수많은 블럭들이 필요합니다. 벽을 쌓기 위해서 이렇게 블럭들이 필요하고요. 이 픽픽이가 왔다 갈 수 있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laughs> 문도 이렇게 에그박사가 준비를 했습니다. 문! 에그박사가 관찰하기 쉽게 짜자잔! 투명한 판을 또 준비했어요. 아크릴 판을 준비했습니다. 블럭을요, 찬찬히 쌓아야 돼요. 블럭을 막 쌓은 집은요, 바람이 불고 여우가, 여우가 아니죠, 늑대가 찾아와도 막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 튼튼하게.
아이고, 박사님 뭐 만들고 계신데 저게 뭐지? 오, 기대가 되는데 너무 예쁘다. 나도 저기 살고 싶어. 박사님, 빨리 만들어주세요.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오, 여러분들 에그박사가 집을 이렇게 만들고 있었는데요, 그냥 이렇게 네모난 틀에 맞춰서 만드니까요, 뭔가 픽픽이를 위한 하우스가 아닌 것 같아서 에그박사가 설계를 바꿨습니다. 자, 이제 반 정도 이렇게 아크릴을 높게 세워가지고요, 픽픽이 친구랑 로로 친구가 원래 살고 있었던 그 사육장 있잖아요. 사육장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벽도 이렇게 탈 수 있는 그런 높은 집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 문을 열고 나가면요, 자, 여기서 뛰어놀 수 있는 마당 겸 놀이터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집을 이렇게 높이 지어야 돼요. 높이. 굉장히 높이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그박사가 그 위로 계속 탑을 쌓는데요. 탑이 아니죠. 집에 벽을 쌓는데 블록 길이가 높이가 이 정도 돼야 돼요. 블록 몇 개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아홉! 열아홉 개 블록을 쌓아야지 이 높이가 맞춰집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에그박사가 만든 픽픽이 하우스! 바바라바. 와, 심혈을 기울인 끝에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벽을 일단은 소개해드릴게요. 굉장히 지그재그로 촘촘히 에그박사가 벽을 쌓았고요. 보면은 이렇게 빡 쳐도 절대 부서지지 않는 굉장히 튼튼한 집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구멍들이 있는데요. 이 구멍들은요, 픽픽이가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숨통이 틀 수 있는 숨구멍을 에그박사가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요, 짜자잔, 정면을 보시게 되면은 에그박사가 픽픽이를 관찰할 수 있도록 짠짠 투명 아크릴로 벽을 만들었습니다. 이 아크릴 탄력이 좋아가지고요, 쳐도 절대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바로 출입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밀고 문을 열어주면요, 픽픽이가 나와가지고 뛰어놀 수 있는 마당입니다. 마당은 놀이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 에그박사가 예쁘게 데코레이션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가요? 저의 집인가요? 아니 궁전인가요? 저택인가요?
픽픽 친구. 자, 일로 들어가면 돼. 오! 여러분들 픽픽 친구, 오, 엄청 잘 들어간대요. 문 앞에 놓으니까요, 바로 이 문을 통해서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픽픽 친구 만족하나요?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알록달록하고요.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위에서 조명을 이용해서 비춰주니까요, 어두운 것도 지금 밝게 됐어요. 지금 픽픽 친구가 어디 있는지 이 틈을 이용해서 봐야겠어요. 이 집을 이용해서 봐야겠나? 오.
음, 박사님, 이사한 날엔 자장면을 먹어야 되는데 저는 자장미럼을 주세요, 박사님. 이사한 날에는 역시 뭘 먹어야 돼. 어우, 배가 고파.
mealworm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mealworm을 중에 줘야 되는데, 얍. 자, 여기. 근데 픽픽 친구, 오, 깜짝이야. 우와, 집게까지 먹는 줄 알았어요. 엄청난 속도인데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에그박사가 중요한 건 잘 안 보여요. 순식간에 픽픽 친구가 이 mealworm을 두 마리를 호로로록 먹어버렸네요. 이게 집은 굉장히 이쁜데요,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은요, 먹이 주기가 생각보다 좀 불편하다는 거. 나중에 먹이 줄 때는요, 귀뚜라미나 mealworm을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박사님, 오, 오늘은 이사한 날, 오늘은 오, 오, 밀어 먹는 날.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서 먹을 줄 몰랐는데 웬일이래. 흠, 장엄하다 픽픽. 이 소리는 어떤 소리? 우와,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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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어, <laughs> 여러분들, 우와, 에그박사 손을 손을 먹기 시작했어요. 자, 픽픽아 일로 와야지, 먹지 말고. 자, 여기 픽픽아, 그래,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다고. <laughs>
오, 들어가야지. 밖엔 너무 추워.
자, 여러분들, <laughs> 픽픽이 친구가 치웠는지 잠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습니다. 자, 문을 닫아주고요. 이렇게 안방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바깥에는 놀 수 있는 이렇게 테라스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